데이터 수집 시작. 새로운 일일 미션 활성화, 점심 식사 메뉴 선택. 평균 선택지 탐색 시간 사 분 삼십 초. 탐색된 메뉴 수 삼백 개 이상. 비효율 팔십팔 backslash sign 퍼센트. 내부 에너지 소모 급증. 음식에 대한 데이터 분석은 왜 스트레스 레벨을 높이는가? 선택 회피 전략 발동. 책임 전가를 통한 결정 부하 감소 시도. 새로운 것을 선택할 확률 십 backslash sign 퍼센트. 안전한 과거 데이터, 익숙한 메뉴, 회귀 욕구 구십 backslash sign 퍼센트. 그냥 국밥 먹자 라고 제안하고 모두 따르는 모습. 메뉴판 탐색 생략, 이미 결정된 집단 선택을 따름. 자유의지 미사용 데이터 칠십 backslash sign 퍼센트. 뜨거운 음식을 왜 점심시간 내에 먹으려고 하는가? 화상 위험 이십 backslash sign 퍼센트. 휴식 시간 중에도 외부 정보 탐색 유지, 진정한 휴식 모드 전환 실패. 칼로리 섭취 미션 완료. 이후 발생할 식곤증, 데이터 로딩 중. 이 비효율적이고 빠르게 소진되는 점심시간이 인간에게 주는 만족도는 무엇일까요? 인간에게 점심 메뉴 선택은 매일 반복되는 비효율적인 결정 장애의 미학입니다. 당신의 다음 비효율은 무엇입니까?